어쩔 수 없지 저런 건. <clears throat> 네, 44% 어마어마한 거예요. 44%. 자, T10 구탑방이고 상대방 95가 있고, 자, 우리 편이 헤비라인이 5호가 있고, 예, 굿맨 내가 제일 잘하는 걸로 나오는데 팀 승률은 58%. 저 T95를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인데 8번 라인 오겠지. 골탄을 써야 되는데 일단은 8번 라인을 같이 지키러 가겠습니다. 저런 친구 같은 경우는 XBM도 안 깔기 때문에 rating도 안 봐요. 예, 그냥 타는 거지 막. 가자 가자 8번 라인 가자. 쑥삼 떡볶이가 얼굴을 내미셨고요. 아, 콩커 같은 경우는 슈커는 머리가 단단하지만 콩커는 해치가 약점이에요. 지금 T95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자, T88 스트라보. 자, 일단 서비스로 한 대 때려주고 95가 역시 왔는데, 자, 킹타는 뺨이 약점이 일단 보였으니까 95 해치를 깔까? 킹타 안 나오면 95 해치 때리고, 아, 비껴 맞았다. 뭐야, 95 오는 거야? 안 뚫리는데? 아, 정타 때렸는데? 그럼 고폭. 안 되면 고폭입니다. 자, 상대방 지금 해안가에 굉장히, 해안가에 철기 쪽에 많이 가 있는데, 저거는, 야, 탄 어디로 간 거야? 5가 이거 짤짤이 쳐야 되는데 5 왜 안 쏘지? 다 95 쏴야 돼. ST가 탄 빼면 95만 때리게 사나? 아, 단단해. 안 뚫려. 지금 같은 경우는, 아, 요거 한 방만 더 쏴보고 고폭을 빼야 되나? 머리 좀 쳐봐. 안 돼, 안 돼. 아, 일단 킹타부터 잡자. 예, 해치를 먼저 따겠습니다. 킹타.
이거 가만히 서 있다가 다 95한테 뚜껑 따이는 거 아니야? 아이, 살짝 움직이냐? 아니, 5호 왜 딜 안 해? 아, 뭐 겁나 맞았구나. 이거 언덕 밀리진 않겠지. 아, 미안해요. 킹타부터 조시자. 서봐. 뭔데, 뭔데, 콩코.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야야, ST1 옆에 봐, 옆에 콩코 들어왔어. 킹타 혼자인데? 살펴시, 이거 골탄 들어야겠네. 아, ST1 저거 맞으면 안 되는 건데, 저거. 형, 나 골탄. 아이, 썩으랄 저거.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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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체리 튀어. 나 그만 맞고 싶어. 95 어디 갔는데? 이리와, 킹타. 형 골탄이야. 미안한데. 95는 뒤로 완전히 빠져버렸고. 이게 골탄이다. 골탄 쏘자. 너도 골탄 써? 인정해줄게. 아하, 이 자식들이. ST1 빨리 와. 형 이제 살짝 무서워질라 그래. 애들 막 오고 있어 지금. 야티가 옆에 들어와 있는데 95를 골탄으로 하자. 골탄으로 우리 인간적으로. 저 자주포 같이 있는 거니? 자, 골탄이다. 밀었구나. 밀었네요. 우리 팀이. 언덕 밀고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95 옆구리를 때리기 시작했는데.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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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95 잡으러 가자. 어이, 95 쐈어? 나 골탄. 아, 제법 도리도리를 치는데. 제법인데 쏴, 쏴, 보이잖아. 보이잖아. 쏘라고. 쏴. 어이씨, 그렇다고 진짜 뚫으냐? 고폭 자식아. 자식아, 자식아. 자식아, 자식아. 야야, 야야야야, 4700딜이다. 어디다 쏴? 다 죽은 거야? 어딨어? 태사삼. 한 마리 어딨어? 한 마리. 언덕은 아닐 거고. 한 마리 어디 갔지? 여기 숨어있나? 저기 있다. 아, 내가 너무, 너무 멀리 돌았는걸? 4700딜 T10 겁나 잘했다. 만족스러운 양이었습니다. 아주 짭짤하게 잘 쐈어. T10 좋은 전차야. 딴따란딴따라라라 단단단다라. 상대방이 그랬겠네. 콩커러 같은 경우 들어왔다가 내가 골탄 쓰니까 저 치사한 자식 골탄 쓴다고. 95 상대 하나라고 잠깐 든 건데. 아, 전체 rating이라는 건 이제 전체 모든 탱크 그거 가지고 정해져요. 잘했죠. 철갑 두탄도 잘했고, 예, 점수도 잘했고, 4700딜이면 뭐 9tier가 밥값 그 이상 잘한 겁니다. Good job 잘했어. 도탄 얼마나 낸 거니? 1600? 많이 못 냈구만.